이런 로봇이? 일본하면 생각나는 음식 바로 라면. 일본 각지에는 저마다 각양각색의 특색 있는 라면집들이 많다. 그런데 요즘 일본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라면집이 있다는데, 이 라면집이 화제가 되는 이유는 바로바로 주방장 때문이다. 열심히 라면을 만들어내고 있는 두 대의 로봇팔, 이 두 대의 로봇이 바로 이 라면집의 주방장이다. 이 라면집의 주인은 원래 자동차 제작용 로봇을 만드는 회사다. 하지만 경제위기로 자동차 산업이 침체에 빠지자 라면 끓이는 로봇을 개발하고 아예 라면집까지 차렸다. 먼저 그릇을 집어올린 뒤 미리 만들어둔 소스를 담는다. 그동안의 다른 로봇은 면을 삶아서 그릇에 붓는다. 그 다음에는 고명을 얹고 마지막으로 돼지고기를 얹으면 끝! 이렇게 라면 한 그릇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은 1분 40초. 하지만 이 라면집의 서빙이나 설거지는 아직까지도 사람의 몫이라고 한다. 인간 주방장의 손맛 대신 로봇 주방장의 음식 만들기 프로그래밍이 음식점의 맛을 좌우하는 날이 언젠가는 오지 않을까? 로봇파워는 기대하고 있다.
주니어 로봇 미션 협동 단결 공을 모아라!
제한시간 2분, 2대2 주니어 로봇 대결. 하프라인에는 1점짜리 공 8개와 3점짜리 메가볼 1개가 놓여져 있다. 신속하게 공을 모아 6점을 먼저 획득하면 승리. 이번 미션은 로봇의 보행 능력과 파일럿의 조종 기술, 순발력 등을 통합 테스트한다. 주니어 로봇 준결승 제1조 장화신은 로봇 대 파워 신기전.
주니어 로봇 오능이는 용감했다. 장화신은 로봇!
장화신은 로봇의 1주자를 맡은 손현태입니다. 2주자를 맡은 손정은입니다. 저희 장화신은 로봇은 로봇의 발에 고무장화를 신겨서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고무장화의 힘을 보여주마!
전광석화, 속전속결, 파워 신기전.
파워신기전의 1주자를 맡은 이성재입니다.
파워신기전의 2주자를 맡은 나연수입니다.
저희 파워신기전은 앞과 뒤에 서보모터를 달아 앞뒤로 공을 넣을 수 있습니다.
파워신기전의 위력을 다시 보여주마!
주니어 로봇 대결 공을 모아라 준결승 1조 경기 장화신은 로봇 대 파워 신기전 시작한다.
자, 지금
네, 아, 네, 어떤 작전인가 한번 보죠. 네, 우리 파워 신기전 친구들. 네, 자, 말할 수 없는 그런 작전인데요. 일단 두 팀이 메가볼을 먼저 네, 지금 네, 그죠?
네. 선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지금 파란 깃발이 장화신은 고양이. 자, 그리고 빨간 깃발이 파워 신기전인데 파워 신기전 노란 공을 하나 넣었습니다.
네. 네, 지금 1점을 취득했고요.
자, 장화신은 고양이 지금 메가볼을
자, 지금 저거는 뭡니까? 지금 말이죠. 우리 빨간색 파워 신기전 로봇이 넘어졌습니다.
네.
네, 지금 장하시는 로봇, 장하시는 고양이 아니죠. 장하시는 로봇이 지금 5대1로 지금 이기고 있는데요.
네.
자, 파워 신기전 아직 괜찮습니다. 이거 다 넣으면 이기는 거거든요.
자, 파워 신기전 같은 경우는 지금 위에 인형이 달려있거든요.
네. 아, 지금 저기서 치열한 몸싸움, 몸싸움, 몸싸움.
지금 시간이 40여 초 정도 남았는데요.
네.
자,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로봇한테 괜히 공격을 하거든요.
아, 지금 내 로봇이.
자, 저기 들어가면 경기 끝납니다.
네, 먼 거리에서 실수 어떻게든 쫓아가지고 막아야 됩니다.
네,
네, 우리 지금 파워 신기전 팀 아까 말한 그 보이지 않는 숨겨진 전략을 뒤란채, 전략을 뒤란채, 전략을 뒤란채. 지금 끝납니다.
장화신은 로봇 결승전 진출!
로봇이 마음대로 잘 움직이지 않아서 힘들었는데 다음번에는 로봇이 제 마음대로 움직이게 할 거예요.
파워신기전 화이팅!
주니어 로봇 준결승 제2조 선호와 서동대 현미경.
승리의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는다. 선화와 서동!
선화의 서동의 1주자를 맡은 진민정입니다.
2주자를 맡은 이인수입니다.
저희 선화의 서동은 로봇의 앞부분에 바구니를 달아 공을 멀리까지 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선화의 서동이 나왔다. 길을 비켜라!
마이크로 단위의 정밀한 조정술 현미경.
현미경의 1주자를 맡은 이경원입니다.
2주자를 맡은 이영웅입니다.
저희 현미경은 로봇 뒤에 배터리 팩을 장착하여 앞뒤의 무게중심을 맞추었습니다.
우리는 현미경, 경기장은 우리가 지배한다!
제2조 경기 선화 서동대 현미경 팀의 대결 시작합니다. 아, 네, 우리 선화.